안녕하세요. e-MTB 전문점 바이크패들러 동호입니다.
장 실장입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
<laughs> 부산 아, 아, e-MTB 전문점 바이크패들러 동호입니다. 아, 오케이. 안녕하세요. e-MTB 전문점 바이크패들러 동호입니다.
장 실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번에는 벨듀로와 Avinox가 장착된 AMFLOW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너무 그 두 모델만 설명한 것 같아서 오늘은 전체적인 전기자전거 흐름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일단은 DJI 모터가 장착되는 브랜드로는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국내를 망라하고 그냥 다 이야기 드리면 크레스트 라인, 요거는 아론 그인이 같이 참여해 가지고 만든 브랜드인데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 하고 예약 판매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다음 Forbidden, 아, 이 Forbidden의 장점으로는 geometry가 다를 때마다 링크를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길이를 다르게 해서 소비자한테 모든 사이즈에서 같은 느낌을 일관성 있게 하고요. 에서튼 바이크에서도 지금 나온다고 며칠 전에 에스엔에스에 떴어요. 디제이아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크로시스라는 브랜드, 우노라고 하는 브랜드, 그리고 코멘샬. 근데 알루미늄만 나온다는 게 굉장히 좀 아쉬워요. 그 다음 Megamo라는 브랜드, Orange 싱글 피봇의 대명사죠. 그 다음에 로트와일드. 로트와일드는 되게 신기해요. DJI 모터를 장착하고 있는데도 자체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폭넓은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를 같이 출시하고 있는데 어, 굉장히 또 눈여겨볼 만한 브랜드예요. 이 브랜드는 좀 고인물들이 아는 아주 오래된 브랜드죠. 요새 사람 잘 모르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티윙. 이 브랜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. 티윙이라는 브랜드가 Avinox 개발자 두 명이었는데 뭐 한 명이 나와가지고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. 그래서 뭐 AMFLOW와 티윙, 그러니까 맥락에 있는 브랜드라 보시면 되고, 이 브랜드가 한국에 들어온다고 합니다. 엔듀로 바이크와 그 다음 트레일 바이크를 두 개 다 만들어요. 앞전에 벨듀로, AMFLOW 이야기했었잖아요. 그 두 개를 동시에 만드는 회사예요. 구글에 이렇게 쳐보고 레딧이나 이런 거 봤는데 퀄리티가 정말 조금 아쉽대요. 근데 벨듀로 프레임 가격이 팔백오십만 원. 근데 티윙 완성차 가격이
어? 그, 어, 안 됩니다. 지금 엠바고 걸려 있어가지고 <laughs> 아직 공개하면 안 됩니다.
아, 아 근데 대박이던데. 스펙으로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브레이크 <laughs> 메이븐 들어가 있고, 트랜스미션 칠십 말고 구십이 들어가 있어요. 우리 아까 에이엠플로우는 칠십 들어가 있거든. 천팔십만 원짜리가 천팔십만 원짜리가 앞샥은 삼십팔 들어가 있고, 기본 mullet이에요. 이십구 인치 이칠오. 그리고 이 자전거는 엔듀로 자전거다. 타이어가 맥시스 아세가이 디디가 들어가 있어요. Double down casing이 보강되어 있는 제품이죠. 그러면 이거는 이건 진짜 엔듀로 자전거다.
네, 완전 다운힐에 중점을 맞춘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일단은 마구라가 안 달려있는 게 어디야.
네, 그만으로 <laughs> 소비자들은 진짜 아, 브레이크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꽤 벗어날 것 같아요.
<laughs> 어. 리어 쇼크은 이공오에 육십오, 육십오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죠. 근데 여기서 벨듀로랑 또 차이점이 있어요. 벨듀로는 그, 어, down tube와의 간섭, 그 다음 충전부와의 간섭으로 리어 쇼크 호환 리스트가 있는데 이거는 모든 리어 쇼크을 다 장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전체 트래블이 얼마냐? 백칠십팔 밀리미터.
대박. 앞샥 백칠십 밀리미터 기본에 백팔십 밀리미터까지 꽂을 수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면 얘들도 마찬가지로 high pivot을 장착했어요. 이 high pivot 되게 유행 같아요. 이 DJI 달린 애들은 all mountain에 enduro에 계속 high pivot을 단다. 아, 이거 뭐 굳이 안 그래도 요새는 디티 스위스, 디이지 허브나 그 다음 뭐 prepreg를 없애주는 그런 허브들이 생겼는데, 이거는 무게를 늘리면서 한다? 솔직히 좀 약간 처지는데 뭐 좋게 봐줍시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geometry 이야기로 들어가면, 와, 이게 geometry가 미쳤던데, 이칠오를 꽂았을 때 chainstay가, 그리고 가변으로 할 수 있는데 low high가 있는데 high로 하면 무려 사백삼십사, 그 low로 하면 사백삼십육, 대부분 뭐 low로 한다고 봐요. 그리고 head tube 각도 육십삼 점 오 도, 와, seat tube 각도도 칠십팔 도예요. 약간 좀, 좀 loose하죠. Reach는 사백오십오. 사백오십오면 에, 우리 그 벨듀로보다 조금 짧죠?
네.
한번 실장님 확인해 보실래요?
지금 벨듀로가 medium 사이즈 reach, reach가 사백육십육.
사백육십육. 와, 그러니까 이거는 사백오십오면 조금 더 우리 동양인에 맞췄다 볼 수 있겠죠. 휠베이스가 이게 천이백삼십이밖에 안 돼요. 그럼 이게 좀 경쾌하다. 경쾌한 enduro 바이크. 우리나라 한국 사람의, 와, 이거 완전 적격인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 어떤 사람이 타면 좋을까요, 실장님?
어, 일단 이렇게 휠베이스가 짧고 뭔가 더 쇼코너를 많이 타시는 분들, 올라운드 성향도 가지고 downhill에서도 좀 복합적으로는 가볍게 타기에는 좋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.
장산같이 되게 돌이 많은 코스에서 발군을 발휘할 자전거예요. 음. 일단 헤드 각도, 그 다음 seat tube 각도가 벨듀로보다는 많이 누웠어요. 벨듀로는 생각보다 uphill을 고려해서 seat tube를 좀 많이 세웠거든요. 칠십오 점 오 도. 근데 이 친구들은 좀 더 그래도 좀 더 누웠죠. 칠십팔 도. 그러면 이게 이렇게 좀 더 올라가면 라이더의 자세가 좀 더 뒤로 간다는 소리죠. 그럼 이게 아, 그리고 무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완성차 무게가 디디 타이어를 꽂고 tubeless 세팅을 했을 때 이십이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. 근데 디디 타이어요. 다른 거는 이엑스 플러스를 꽂아드렸는데요. 야, 이건 무게에 대한 부분에서도 무시 못 하거든요. 똑같은 DJI 모터가 들어가고 팔백 와트가 들어갑니다. 한국의 입고 예정은 오월, 유월 예정이고, 그리고 삼월 달에 뭔가 이벤트가 있어요. 뭐 소비자들한테 좀 다가갈 수 있는 이벤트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. 이 스펙에서 가변 seat post <laughs> 하나 빼고는 하나도 바꿀 게 없어요. 메이븐, 트랜스미션, 그 다음에 mullet, 타이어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고, 괜찮은 무게에 우리한테 딱 맞는 geometry의 자전거. 이 자전거 한번 진짜 기대해봐도 좋고. 네, 오늘 티윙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 자전거를 지금 실물이 없지만 이야기해봤던 게 아마 이 자전거가 들어오는 오, 유월 달에는 그 시점에서 가장 핫한 자전거가 될 것 같아요. 실물이 조만간 도착하면 다시 영상을 한번 올릴 겁니다. 그때 되면 지금 영상 시점으로 일월 말인데 왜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이해하게 될 거예요. <laughs> 진짜 가격이 너무 좋아요. 처음 입문하시는 분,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환율 곱하기도 훨씬 싸게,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못 사요. <laughs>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화 주시면 궁금한 것들을 항상 대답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영상 올리고 나서 진짜 전화가 많이 왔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동호 감사합니다.
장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